중소벤처기업부와 환경부는 오는 2022년까지 미래 기후변화와 환경위기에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스타트업 100곳을 발굴해 그린 유니콘 기업으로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선정된 기업은 향후 3년간 기술 개발과 사업화 자금으로 최대 30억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나정훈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환경부는 미래 기후변화와 환경위기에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린 뉴딜 유망기업 100 선정을 진행합니다. 그린 뉴딜 유망기업 100 프로젝트는 그린 뉴딜 정책의 일환으로 추진되며 오는 2022년까지 100곳을 선정해 육성할 계획입니다.
스캔을 하게 되면은 섭취한 양과 버려진 양, 남겨진 스캔을 가까이 음식의 종류와 양을 다 측정을 할 수가 있어서 원료 배합비에 따라서 물속에
두 부처는 이번 공고를 통해 그린 뉴딜 유망기업 40곳을 우선 선정할 계획입니다. 두 부처의 이번 프로그램은 그린 뉴딜 3대 분야 가운데 하나인 녹색산업 혁신 생태계 구축을 위해 추진되는 과제입니다. 선정기업에는 향후 3년간 기술 개발과 사업화 자금으로 최대 30억 원을 지원하며 이를 위해 두 부처는 올해 제3차 추경으로 총 407억 원의 예산을 반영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연구개발 지원 중심의 그린벤처 프로그램을 통해 녹색기술 분야 혁신형 중소기업을 중점 지원하고 환경부는 사업화 지원 중심의 녹색혁신기업 성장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녹색산업 5대 선도 분야 중소기업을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In porous structure extracted and developed penetration of snow, dramatically increasing the melting performance. Experiments show that Ecoist has 166.
yestv뉴스 나정훈입니다.